예. 예, 예. 아, 문자 백 개. 아, 예. 아, 예, 삼십 일까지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렇게 납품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이, 주문! 주문! 어, 어. 그 저기 가면은 그 엣지 붙이는 기계 있으니까 그 로빈한테 어떻게 하는지 배워가지고 엣지 다 붙여놔.
엣지 붙이?
응. 에이.
여러분요, 거기 엣지 붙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로 사장님이 뭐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오랜만에 엣지 작업 들어왔나 보네? 어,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거 저번에 공장장한테 배웠는데 작업한 지 오래돼서 까먹었다.
그냥 전원 기계 해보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되게 위험한 거야. 저번에 공장장님이 엄청 뭐라 했어.
그럼 공장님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사장하고 싸워서 그만두는데 어떻게 물어봐. 여기는 쳐다보기도 싫다는데 그냥 사장님한테 물어봐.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디지?
야! 뭐해? 너 이거 안 보여? 밑에 라시다가 있잖아.
뭐야? 너나 죽으려고 그래?
라시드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내가 이 뱃말을 세워놓았잖아.
좀 저건중?
정, 검, 중, 정검, 중.
점검 중 무슨 말이에요?
기계를 청소하거나 고치는 중이라고.
하, 근데 한국말 너무 어려워서 몰랐어요.
너는 한국 온 지 일 년 되는데 아직도 몰라? 같이 온 라시드 알잖아.
아, 이런 말 너무 어려워요.
그렇긴 해. 우리 공장은 다 방글라데시 사람들인데 방글라데시 글씨로 적혀 있으면 좋은데.
맞아요. 기계 사용법도 방글라로 적어서 붙어져 있으면 더 잘 사용한대요.
그러게.
사업주는 위해하거나 위험한 장소, 시설, 물질에 대해서는 안전, 보건 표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사업장에 이주 노동자들이 있으면 이주 노동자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모국어로 된 안전, 보건 표시를 하여야 합니다. 또한 이주 노동자들이 일을 하다가 산재가 발생한 급박한 위험이 발생되면 즉시 그 자리를 대피하고 작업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관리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합니다. 만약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이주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그 쓰는 약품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약통을 사진 찍어 놓거나 그래서 그 정보를 미리 파악해서 이 약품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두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도움받을 연락처를 미리미리 알아둡시다. 본인이 쉽게 도움받을 수 있는 노동조합이나 단체 연락처를 반드시 알아두고 기록해 둡시다.
여보세요? 사장님, 전 이샤예요. 여보세요?
아, 왜? 왜 자꾸 전화하고 그래?
사장님, 저 월급 주세요.
아, 회사가 망했는데 어떻게 주냐? 나도 괴롭다고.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는 거 아니야.
저 천만 원이나 못 받았어요. 나라에도 돈 보내야 해요. 엄마 아빠가 힘들어해요. 제발 돈 주세요, 사장님.
돈이 없어서 지금 쉼터에 있어요.
그거야 다른 회사 가면 되지. 거기 기숙사 있을 거 아니야.
일 구하기가 어려워요. 오늘도 고향센터에 다녀왔는데 연락이 없었어요. 힘들어요.
아, 그거야 네 사정이고 나중에 준다잖아, 나중에. 먹고 죽으려도 지금은 없어.
나중에 언제예요? 저 이제 삼 년이 다 됐어요. 일 년 정도면 비자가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로 돌아가야 하는데요.
아, 몰라 몰라 몰라. 지금 나보고 어쩌라고. 네 맘대로 해.
이주 노동자들이 임금이 체불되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노동부에 신고를 해서 임금 체불을 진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대부분 좀 해결이 되는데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 노동부로부터 임금 체불 확인을 발부받으신 다음에 고용허가제 노동자들은 임금 체불 보험을 통해서 이백만 원까지를 서울보증보험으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소액체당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체불 확인을 가지고 법률구조공단을 통해서 소송을 진행하신 다음 소송이 확정되면 소액체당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 이백만 원 한 노동자가 사 개월분의 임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경우 노동부에 임금체불을 신고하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임금체불 보험을 통해서 이백만 원까지의 임금을 받고 나머지 삼 개월의 부분에 대해서는 소액체당금을 통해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소액체당금은 최대 삼 개월, 최대 삼 년치, 최대 삼 개월의 휴업급여까지가 청구가 가능하고 그 금액은 임금에서는 최대 칠백, 퇴직금에서는 최대 칠백, 합계 천만 원까지가 가능합니다.
야, 로빈! 로빈! 아유. 야, 시몬! 아, 좀 빨리 와. 야, 너는 부르면은 제깍제깍 와야지. 어디서 걸어와? 그 로빈 어디 갔어?
로, 로빈이 형? 오늘 출국 갔잖아요. 비자 때문에.
아, 그랬지 참. 아유, 나이 먹으니까 깜빡깜빡한다.
깜빡깜빡?
아하, 그런 게 있어. 너 혹시 지게차 운전해봤냐?
지, 지게차?
아이고, 저거 저거. 아이고, 내가 지게차도 모르는 애한테 뭘 말을 하냐? 아. 야, 라시드! 라시드!
예, 사장님.
너 지게차 운전해봤냐?
아, 로빈 형이 하는 거 보고 몇 번 연습해왔어요.
아, 그래, 잘 됐네. 그러면 네가 그 지게차로 밖에 있는 목재 좀 안으로 옮겨라.
저 이거 라이선스 없는데요? 로빈 형이 라이선스 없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이고, 무슨 라이센스? 어? 여기서 저기로 옮기는 건데. 야, 로빈이 사장이냐? 내가 사장이지? 그럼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냥 해, 좀. 에이.
야!
라시드! 가! 가!
아, 형 왔어? 생각보다 빨리 왔네?
아니, 너 왜 그걸 하고 있어?
사장님이 저보고 하래요.
내가 라이센스 없이 하지 말라고 했잖아. 큰일 나.
전에 형이랑 연습도 했고 해보니까 수입던데요.
이거 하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나.
안 타시게 조심조심 하면 되죠.
네가 안 다쳐도 라이센스 없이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문제 생긴다니까?
아, 근데 형도 면허 없이 공장 트럭도 운전하잖아요.
최근 외국인 운전자가 많이 늘었는데요. 대부분은 한국에서 적법한 운전면허를 취득하고 운전을 하고 있지만 일부는 면허 없이 승용차나 이륜차를 운전하고 있는데요. 특히 동네나 공단에서 이동하기 편하다는 이유로 이륜차를 무면허로 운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백이십오 씨씨 초과 이륜차나 승용차를 면허 없이 운전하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 일 년간 면허 취득이 금지됩니다. 백이십오 씨씨 이하 이륜차의 경우에는 무면허 운전 시 삼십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구류에 처해지고 육 개월간 면허 취득이 금지됩니다. 그러니 반드시 운전면허를 취득하고 운전을 해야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운전면허가 없는 자에게 운전을 시킨 고용주 역시 같은 처벌을 받게 되므로 혹시나 고용주에게서 무면허 운전과 같은 부당한 지시를 받았을 때는 이와 같은 사실을 알리고 거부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음주운전을 하면 어떤 처벌을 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일명 윤창호법이 시행되었는데요. 이 법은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의 상태로 운전하다 적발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 운전면허가 정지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 영 점 이 퍼센트 미만의 상태로 운전하다 적발되면 운전면허가 취소되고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술을 마셨거나 음주운전 중 사고를 냈다면 그에 맞게 가중처벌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리운전 비용이 많아 보여도 음주운전에 단속되어 처벌받을 때에 비하면 그리 많지 않은 금액입니다. 특히 비자를 갱신하려고 하거나 다른 비자를 취득하려고 할 때 음주운전 기록은 아주 불리하므로 절대로 술을 마시고 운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 예, 이쪽이 우리가 하는 첫 번째 공장이고, 어, 네, 자기 봐봐. 응. 야, 와, 야, 인사를 해.
안녕하세요.
어, 그래요.
예, 여보세요, 사장님.
어, 니샤. 다음 주부터 공장에 나올 수 있나?
저희 계약서에 이십 일부터 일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그 갑자기 일이 많이 들어와서 말이야. 내가 그만큼 돈 더 쳐줄 테니까 그 나와서 일해.
아, 그러면 계약서를 다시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뭘 다시 써 귀찮게. 또 고용센터 가야 하잖아. 우리 둘만 알면 됐지. 너도 돈 더 벌고 좋잖아.
그거 계약서에 적인 대로 안 하면 큰일 난다고 하던데요.
뭘 큰일 나.
어, 저 노무사가 저번에 불법 노동이라고 하던데요. 저 비자가 취소된다고. 음, 죄송하지만 저 계약서에 적인 대로 이십 일부터 일할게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자, 자자자자자. 그 오늘 또 수고했고, 어, 다들 정리하고 퇴근해. 그 로빈이 정리 잘 시키고. 네. 그럼 나 먼저 간다.
사장님!
어, 왜 니샤?
사장님, 저 주소지 변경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사장님 해주셔야 하는데요.
어, 알았어. 나중에 해줄게.
아, 아, 저 여기서 일한 지 벌써 이 주 넘었대요. 아직도 안 하면.
해준다니까. 요즘 바쁘잖아. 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 어.
왜 그래? 어떻게 하지?
왜? 무슨 일이야?
저 주소지 변경 신고를 아직 안 해주어요.
아직도?
나중에 해준대요. 지금 바쁘다고. 한국 사장님들이 자꾸 나중에 나중에라고 해요. 예전 사장님도 월급 나중에 나중에 하고서는 아직도 안 주고.
아, 이거 빨리 해야 하는데.
야, 라시드, 너 여권 기간 끝나간다고 안 했어? 바꿨어?
저번에 대사관 가서 바꿨어요.
아, 그래? 잘했네. 출입국에 신고했어?
네, 할 거예요.
언제 할 건데?
나중에요. 귀찮아요.
라시드 씨도 한국 사장 비용 들었어요. 자꾸 나중에 나중에라고 해요.
야, 너 여권 언제 바꿨어? 갖고 와봐. 야, 이거 벌써 한 달 다 돼가잖아. 이거 한 달 안에 하이코리아 사이트에서 그 신고 안 하면 직접 출입국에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럼 형이 도와주세요.
아니, 이거 인터넷을 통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진짜 나중에 고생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체류지 변경 신고 굉장히 간단하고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주가 제공하는 기숙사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증명을 위해서 사업주가 숙소 제공 사실 확인원이라는 거를 하나 작성해 주면 돼요. 어, 우리 노동자는 언제부터 우리 회사 기숙사에 머물고 있습니다. 또 필요하면 근로계약서도 같이 첨부를 하면 더 확실해지겠죠. 이렇게 준비된 서류를 가지고 가까운 읍면 동사무소, 뭐 큰 구청이라든가 시청이 있으시면 여기 민원실로 가시면 십사 일 이내에는 즉시 외국인 등록증에 체류지 변경된 체류지 주소도 적어주니까요. 뭐 사업주분들을 너무 믿지 말고요. 사업주한테 받을 건 뭐라고요? 숙소 제공 사실 확인서. 요것만 딱 준비하셔서 가시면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어요. 자, 주의하셔야 될 거는 십사 일이 지나가게 하게 되면 반드시 출입국에서만 처리를 할 수 있어요. 이거 십사 일이 넘었으면은 뭐 몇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내실 수도 있으니까 십사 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권의 이름, 번호, 유효기간 이런 게 변경이 되면은 새로 받은 여권을 보시면 발급일이 써 있죠? 여권의 발급일로부터 사십사 일 이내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하이코리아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전자민원이라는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등록상 변경 신고라는 곳에 어, 기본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새로 바뀐 여권 사진 있는 부분 있죠? 거기를 사진을 찍던가 스캔을 하셔서 첨부를 하시면 보통 삼 일 이내에 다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지 나중에 뭐 체류기간을 연장한다든가 체류 자격 변경할 때 출입국에 변경된 여권 정보가 등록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일처리가 늦어진다거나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것도 만약 십사 일이 넘게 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내니까요.
어, 힘들게 번 돈을 과태료로 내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이 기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환자 발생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연이틀 이백 명대가 나왔는데요. 휴리라 검사 건수가 어제 만 건도 안 됐는데 이백 명이 넘어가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는 집단 감염의 여파로 신규 환자가 급증하자 방역당국은 지역별로 사회적 거리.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지역별로 거리두기 단계 격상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강원의 경우 일주일 하루 평균 확진자가 십이 점 육 명으로 일 단계에서 일 점 오 단계로 넘어가는 기준인 하루 평균 열 명을 넘어섰습니다. 수도권도 하루 평균 팔십구 점 구 명으로 일 점 오 단계 기준인 백 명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형 나가요.
요양시설 취약시설, 직장과 카페 등 일상
어디가?
시물 노트북 사러 가는데 같이 가지기로 했잖아요.
아, 그랬지.
이에 따라 방역당국은 인구 이동과 접촉이 늘어 감염 위험이 커지는 수능 기간과 연말 연시를.
야, 시몰 마스크 안 써?
괜찮아요.
아니, 라시드 마스크 너 왜 그렇게 써? 제대로 써야지.
답답해요.
아니, 귀찮고 답답해도 마스크는 제대로 써야지. 코로나 조심해야지.
나는 젊고 건강해서 괜찮아요. 걸려도 금방 나와요.
맞아요. 아픈 사람이나 나이든 사람들이 위험하지. 우린 괜찮아요. 감기예요. 감기.
맞아, 감기.
야, 젊다고 다 괜찮진 않아. 너희들은 괜찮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마스크 제대로 써야지.
마스크는 여기 있어, 여기.
언제 거야? 새 마스크야?
한 삼 일 됐네?
안 돼. 새 마스크 써야 돼. 빨리 가서 새 마스크 가져와.
아깝잖아요. 거의 새 건데.
야, 이거 안 돼, 안 돼. 빨리 새 거 갖고 와, 이거. 이거 마스크는 하루만, 하루만 쓰는 거야.
야, 제대로 써. 답답해도 마스크를 제대로 써야 내 건강도 지키고 다른 사람 건강도 지키는 거야. 그래야지 코로나가 빨리 끝나.
코로나 십구에 대해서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국가나 행정기관에서 마스크를 잘 쓰셔야 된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데 그게 호흡기 감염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잘 쓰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오래 그리고 정확하게 쓰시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스크를 잘 쓰시고 그리고 어, 외출하고 돌아오시면 손과 발에 대한 부분을 깨끗하게 잘 닦아주셔야 하고요. 어, 중요한 것은 어, 증상이 있으시면 보통 코로나 십구에 대한 증상은요, 몸살, 뭐 기침, 뭐 호흡기 관련된 증상들이 동반이 되는데 이러한 증상들이 있으시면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를 하시거나 일삼삼구라고 아실 거예요. 일삼삼구의 콜센터로 문의를 해주시거나 지역번호 그리고 일이공을 누르시면 서울시에서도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으시려면은요, 질병관리본부, 질병관리청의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코로나십구 관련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시고 역시 서울시 홈페이지에서도 코로나 관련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단, 어, 많은 나라의 외국어로 관련된 정보보다는 영어 위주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잘 유념하셔서 정보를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에서 마스크를 잘 쓰시고 사회적 거리를 잘 지켜달라라고 권고하고 있는 이유는요, 어, 이런 침방울로 인해서 침방울로 다른 분들이 감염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나도 정확하게 마스크를 쓰지 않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 않으면 다른 분들이 감염자들에 의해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명확하게 마스크 쓰기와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를 해주시면, 어, 나도 안전하고 나의 주변에 있는 가족, 친구들도 안전하게, 어, 사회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